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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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옥슬아, 사랑해. 어, 어, 옥들아, 사랑해.
실장님 어서오세요.
옥들, 사랑해. 어, 어, 어.
자.
The fuck?
가 같은데. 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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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.
엉덩이를 한 번만 때리게 해줘.
아,
촉촉하게 만들어줘.
가라, 묘목! 어, 뭐야? 속바? 어우, 씨발. 야, 어우!
어, 이 빠졌다.
<laughs> 어,
됐다. 두 명 만났다.
뿡! 오케이, 이제는 같이 들어와봐. 같이 들어와봐, 이 새끼야. 밀어! 다음은 너야, 이 새끼야. 으아! 야, 일부러 한 거야.
Fast as fuck, boy. 엉덩이를 한 번만 때리게 해줘.
이상하지 않았어. 슬라임이 된 거를 후회하게 될 거다. 에, <laughs> 딜 들어가는 거 봐, 씨발. 이헤이! 속바. 존나 둘러싸, 존나 둘러싸. 사십이, 사십이. 저놈 잡아. <laughs> 아, 씨발, 빼는 거 봐. 존나 귀엽네. 씨발.
더 존나 느껴지는다.
아닌데.
<laughs>